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인스타 삼백육십 Ace Pro 투가 정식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insta360 ace pro 투 스펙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강력한 경쟁자죠. DJI Osmo Action 파이브 Pro 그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고 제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구매를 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실제로 어떤 제품을 선택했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새로 등장한 insta360 ace pro 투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조도 성능이 상당히 개선됐다고 하고 dual 에이아이 칩을 탑재해가지고 컴퓨팅 파워 이게 백 퍼센트 올라갔다고 해요. 얘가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은 메뉴를 고를 때의 속도, 빠릿빠릿한 속도, 그리고 해상도 변환할 때 속도, 전원 껐다 켰다 했을 때의 속도, 요런 게 전체적으로 다 빨라질 거예요. 그리고 또 에이아이 칩을 탑재해가지고 저조도 디테일이 최대 백 퍼센트 살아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저조도 성능이 올라가는데 렌즈 성능도 있겠지만 요 에이아이 칩의 성능도 있다. 그리고 요번에 역시 루머대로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렌즈를 탑재했고 라이카 공동 엔지니어링 렌즈를 탑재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번에야말로 일 인치 센서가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리고 요게 제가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 부분인데 새로운 윈드 가드, 선명한 오디오, 요게 탑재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보통 액션캠이 뭐 오토바이를 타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야외에서 촬영을 많이 하는데, 근데 야외에서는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그럼 바람 소리가 막 들어가거든요. 그런 거를 상당히 많이 방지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이크를 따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요 액션캠 하나만으로도 찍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파워풀한 하드웨어, 요번에 에프 이 점 육 조리개를 탑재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밝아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팔 케이 센서를 탑재했다고 하죠. 그리고 dual 에이아이 칩을 탑재해가지고 화질도 올라가고 아마도 저조도 노이즈라든지 이런 부분도 개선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조도 촬영 어떻게 달라졌는가 요것도 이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전작인 에이스 프로, 요게 에이스 프로 투인 것 같아요. 에이스 프로도 나쁘진 않았거든요. 근데 에이스 프로 투는 확실히 훨씬 밝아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 노이즈 감소, 아까 나왔던 에이아이 칩 그런 거에 영향도 있겠죠. 그리고 뭐 사진 화질도 올라갔다고 하는데 요걸로 사진 찍으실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의 active 에이치디알, 라이카 컬러 프로필로 쨍한 화질, 정교한 수중 색감, 요런 부분이 개선됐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백오십칠 도 광각 렌즈를 탑재했다고 하고요. 더 이제 화각이 넓어졌을 것 같고, 이 megaview가 상당히 재밌는데 렌즈 왜곡을 이렇게 줄여주는 것 같아요. 원래 광각으로 찍으면 이게 이렇게 휘는데 이거를 강제적으로 이렇게 보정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재밌는 기능이고, 액션을 위한 준비 끝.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윈드 가드가 탑재된 요 마이크 가드라고 해야 되나요? 요런 게 탑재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풍절음 요런 게 많이 방지가 될 것 같습니다. 더욱 선명한 오디오라고 하죠. 오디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을 많이 개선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에 드디어 분리형 렌즈 가드가 들어갔습니다. 요게 예전부터 말이 많았죠. 디제이아이 오즈모 같은 경우에는 이 렌즈 가드가 교체가 가능해가지고 그냥 구매해가지고 갈아 끼면 됐었는데, 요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스를 보내가지고 교체를 받았어야 됐거든요. 그게 상당히 귀찮았었다고 하는데 요번에 분리형 렌즈가 탑재돼가지고 이제 여기 기스라든지 깨지면 자기가 이제 따로 부품만 구매해가지고 갈아 낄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요거는 상당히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도 늘어나고 촬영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백팔십 분 촬영이 가능하고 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탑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팔 분 만에 카메라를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기능으로 보조 배터리 기능도 한다고 해요. 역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에이스 프로 투의 배터리를 가지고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다른 것을 충전시켜 줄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작동 온도는 영하 이십 도에서 사십오 도까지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뒷면 플립 스크린 사이즈도 커졌고요. 픽셀 밀도도 향상됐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올레드라고 안 써있는 걸 보니까 아직도 그냥 엘시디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올레드면 올레드라고 썼겠죠? 자랑거리니까. 안 썼다는 건 그냥 엘시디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석 마운트는 뭐 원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헤드셋 호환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많이들 쓰시는 디제이아이 마이크 투인가요? 그것도 아마 지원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듀얼 트랙 녹음도 될 겁니다. 이 듀얼 트랙 녹음이 디제이아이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인가? 거기서 들어갔었는데 insta360 ace pro 투에서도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요번에. 이게 뭐냐면은 내가 다른 블루투스 마이크로 녹음을 할 경우에 액션캠 마이크로도 녹음을 하고 블루투스 마이크로도 녹음을 하는 겁니다. 양쪽 다 녹음을 하는 거죠, 소리를. 그래서 만일의 사태 때 양쪽 다 녹음이 되어 있으니까 한쪽에 문제가 있었어도 그 데이터를 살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신기한 게 대시캠 모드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블랙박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촬영 버튼을 누르기 이 분 전의 영상까지도 자동적으로 촬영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상당히 재미있는 기능 같아요. 그리고 아마 웬만한 분들은 쓰실 일이 없을 것 같은데 타임코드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액션 카메라를 여러 개 쓰시는 분들이 이거 싱크하는 이런 기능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요번에 넣어줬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스 프로 투용 다양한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건 요 렌즈 가드, 요거 가격이 얼마일까 요게 궁금한데 가격을 한번 보고 가죠. 삼만 천 원. 아니 좀 비싸네. 삼만 천 원이라고? 상당히 비쌉니다. 참고로 디제이아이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만 구천 원입니다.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용 글래스 렌즈 커버가 만 구천백 원. 그런데 에이스 프로 투용 렌즈 가드는 삼만 천 원이다. 요게 조금 비싸네요. 혹시 여기 라이카 써있는 값인가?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꽤 비싸다, 렌즈 가드도. 그럼 중요한 가격은 얼마냐? 오십칠만 팔천 원입니다. 상당히 비싸죠. 참고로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가 오십만 구천 원입니다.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보다 대략 칠만 원 정도가 비싸요. 생각보다 좀 세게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에이스 프로 투에 대해서 알아봤고, 중요한 거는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 대비 어떠냐, 그게 이제 중요한 거잖아요. 제가 중요시하는 요소만 모아가지고 엑셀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대략 요렇습니다. 에이스 프로 투랑 액션 파이브 프로의 차이점. 제가 우월하다고 생각되는 요소에는 제가 노란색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놨어요.
물론 이거보다 훨씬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제가 중요시하는 요소만 뽑아온 거예요. 저는 요런 거를 중요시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크기랑 무게를 보죠. 에이스 프로 투가 상당히 크고 상당히 무거워요. 특히나 무게가 에이스 프로 투가 백칠십칠 그램, 액션 파이브 프로는 백사십육 그램밖에 안 합니다. 거의 삼십 그램 이상 차이가 나요. 그리고 크기 차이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마 요 숫자로 보시면 감이 안 잡히실 거예요. 그래서 해외 리뷰어분이 올린 영상을 보면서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액션 파이브 프로고 오른쪽이 insta 삼백육십 ace pro 투입니다. 이제 크기 차이가 확 난다는 게 느껴지시죠? 이 정도의 사이즈 크기 차이입니다. 그래서 여기 숫자로 써 있는 것보다 실제 제품은 크기 차이가 더 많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옆면 보세요. 옆면 두께 차이도 상당히 많이 납니다. 물론 에이스 프로 투가 플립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더 무거워지고 더 두꺼워진 게 있는 거는 맞아요. 근데 그걸 감안해도 좀 많이 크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액션 파이브 프로가 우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는 촬영 해상도인데 에이스 프로 투는 팔 케이에 삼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액션 파이브 프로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까지밖에 촬영이 안 되죠. 물론 누가 팔 케이로 촬영을 하냐, 용량도 없고 배터리도 많이 먹는다 라고 하지만 어쨌거나 저도 팔 케이로 촬영할 일은 없어요. 전 아마 포케이로 촬영할 일도 없을 거예요. 그치만 팔 케이가 된다는 게 좋은 거죠. 안 써도 되면 좋은 거야. 그래서 이 부분에는 확실히 에이스 프로 투가 우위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렌즈가 되겠는데 에이스 프로 투 같은 경우에는 에프오브이 값이 백오십칠 도입니다. 근데 액션 파이브 프로는 백오십오 도다. 그리고 에이스 프로 투는 렌즈 밝기가 에프 이 점 육인데 액션 파이브 프로는 렌즈 밝기가 에프 이 점 팔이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아, 에이스 프로 투가 훨씬 더 넓게 광각으로 찍히겠구나. 그리고 에이스 프로 투가 렌즈 밝기가 더 밝기 때문에 저조도에서 좀 더 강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실제로 에이스 프로 투랑 액션 파이브 프로를 비교한 영상을 보면 요렇습니다. 에이스 프로 투 쪽이 조금 더 광각으로 찍힌 게 느껴지시죠? 보시면은. 그리고 요건 개인적인 느낌인데 색감이 액션 파이브 쪽이 아무래도 조금 더 물 빠진 색감 같아요. 색감은 아무래도 라이카의 영향인가? 에이스 프로 투 쪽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색감이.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야간 촬영인데 뭐 고프로는 할 말도 없고요. 액션 파이브 프로는 요 정도 느낌, 에이스 프로 투는 요 정도 느낌입니다. 액션 파이브 프로도 나쁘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에이스 프로 투 쪽이 조금 더 밝게 찍힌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특히 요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차이가 명확하죠. 액션 파이브 프로 쪽은 조금 어둡게 찍혔는데 에이스 프로 투 쪽은 나름대로 밝게 찍혔습니다. 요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액션 파이브 프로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배터리랑 러닝 타임인데 요거는 액션 파이브 프로가 확실히 우위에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 자체도 액션 파이브 프로가 천구백오십 밀리암페어로 훨씬 크고요. 실제 녹화 시간도 액션 파이브 프로가 이백사십 분, 에이스 프로 투는 백팔십 분이라서 요쪽은 액션 파이브 프로 쪽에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가격, 이건 뭐 할 말 없죠. 액션 파이브 프로는 오십만 구천 원, 에이스 프로 투는 오십칠만 팔천 원. 당연히 액션 파이브 프로 쪽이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부분인데 에이스 프로 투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마이크 wind guard가 탑재가 되어 있어가지고 바람소리, 풍절음 요런 거를 조금 더 우수하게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이제 플립 디스플레이가 되겠죠. 디스플레이를 올렸다 내렸다 각도 조절도 프리스탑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좋은 점인 것 같고, 대신 액션 파이브 프로는 전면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액션 파이브 프로의 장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이거 플립해서 뒤집으면 되는데 에이스 프로 투가 훨씬 좋은 거 아니냐. 액션 파이브 프로 이 전면 디스플레이 이 조그만 거보다 이 에이스 프로 투 플립해가지고 큰 화면 보는 게 훨씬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제가 에이스 프로 투에서 이렇게 나와줬으면 좋겠다고 한 게 얘도 전면 디스플레이가 달렸으면 하는 거였어요. 이 플립 디스플레이를 매번 열었다 접었다 열었다 접었다 하는 게 상당히 귀찮아요. 액션 파이브 프로처럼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전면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찍고 있는지 디테일하게는 보이지 않는다고 치더라도 내 얼굴이 나오곤 있는지 어느 정도 각도에서 나오고 있는지 요 정도만 파악이 된다고 해도 요 전면 디스플레이의 활용도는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에이스 프로 투는 요 전면 디스플레이에 이런 촬영 정보밖에 표시가 안 돼. 내가 뭘 찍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 항상 이걸 뒤집어줘야 돼. 물론 필요할 때는 뒤집으면 되겠지만 그 정도가 아닐 때도 있잖아요. 이걸 뒤집었다 다시 닫았다 다시 뒤집었다 다시 닫았다 이렇게 가동 부위가 있으면 고장나기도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스 프로 투에도 그냥 전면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요 화면으로도 내가 뭘 촬영하고 있는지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요걸 원했는데 요번 에이스 프로 투에 요게 안 들어가가지고 너무 실망입니다. 요번엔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액션 파이브 프로가 조금 더 우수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플립 디스플레이는 플립 디스플레이의 장점이 있어요. 근데 전면 디스플레이가 그냥 박혀 있다는 거는 그것만으로도 또 장점이 있는 거거든요. 아, 에이스 프로 투가 그 전면 디스플레이만 박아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번에도 안 박아줬네요, 이걸. 그래서 최종 결론입니다. 저는 어떤 액션 카메라를 구매하게 될 것 같습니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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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는 액션 파이브 프로를 구매하겠습니다. 아, 요번 에이스 프로 투 상당히 기대 많이 했거든요. 에이스 프로 투가 좋은 점도 많아요. 제가 여기 표로 설명드렸잖아요. 일단 화각이 넓고 렌즈가 밝아가지고 저조도에 강하다는 점이 상당한 장점이고, 마이크 wind guard가 달려가지고 풍절음 요거 제어해주는 거 상당히 좋고, 플립 디스플레이도 매력적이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이스 프로 투에 요 전면 디스플레이만 달렸어도 에이스 프로 투로 갔을 거예요.
근데 이걸 안 달아주네. 아, 그래서 요번에는 액션 파이브 Pro로 구매를 결정했습니다. 조만간에 오즈모 액션 파이브 Pro 구매해가지고 언박싱이랑 사용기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Ace Pro 투 기대를 정말 많이 했는데 역시나 완벽한 액션캠은 없는 것 같아요. 다 이렇게 일장일단이 있는 걸 보니까. 부디 다음 에이스 프로 쓰리가 나온다면, 아니면 액션 쓰리가 나온다면 일 인치 센서에 플립 디스플레이만 넣지 말고 전면 디스플레이도 넣어주고, 액션 파이브 Pro가 플립 디스플레이를 넣어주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에이스 프로 투에 기대한 거예요. 액션 파이브 Pro에 플립 디스플레이는 안 넣어줄 것 같아. 그럼 에이스 프로 투가 해줘야 되잖아. 에이스 프로 투는 해줄 수 있잖아. 전면에 디스플레이 달렸잖아. 여기에 촬영되는 내용만 나오면 되는 건데 그걸 안 해주네. 아, 그래서 저의 선택은 결국 오십만 구천 원짜리 액션 파이브 Pro로 결정이 났습니다. 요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액션캠 이스모의 선택 오즈모 액션 파이브 Pro로 결정이다. 결론이 났습니다. 물론 이건 저의 결정이고 다른 분에게는 또 그분이 중시하는 요소가 있겠죠. 어쨌든 저한테는 요번에는 오즈모 액션 파이브 Pro가 저에게 가장 맞는 액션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액션캠 액션캠 노래를 불렀는데 드디어 구매하게 되네요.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어쨌든 저의 선택은 이랬는데 다른 분들은 요 insta 삼백육십 Ace Pro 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좋은 의견 있으시면 유튜브 코멘트란에다가 의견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